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치과의사 주치의입니다. 오늘은 20년 4월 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또 매매가 끝나고 매매 일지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들 매매 잘 하셨나요? <clears throat> 저는 오늘 썸네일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히 오늘 조금은 힘든 하루였고 <laughs> 아직 하루가 끝나려면 멀었지만 약간 멘붕이 왔는데 여러 가지 것 때문에 제가 오늘 조금 멘붕이 오고 조금 오늘 왜 이러지라는 컨디션이 좀 왜 이렇게 별로지라는 생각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먼저 지수 차트를 보고 하나씩 넋두리, 오늘 왠지 넋두리를 할 것 같은데 한번 얘기를 하면서 매매 일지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좀 빠졌죠. 빠져가지고 1807.14포인트고요. 네, 코스닥은 607.37포인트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마감을 했고, 지금 이제 종목들을 좀 보면은, 우선은 제가 가진 종목을 간단히 보면, 일단 삼성전자는 오늘 빠졌어요. 오늘 기대하기로는 오늘이 한 5만원 한번 앞자리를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라는 기대를 했는데 아쉽게도 빠졌습니다. 빠져가지고 48,600원이고, 우선은 이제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멘붕이 오거나 약간 이제 컨디션이 떨어뜨렸던 몇 가지 요인 중에 첫 번째는 일단 제가 어제 종가 베팅했던 종목이 이제 손절한 거죠. 네, 수익이 안 나고 손절을 했는데, 어제 제가 종가 베팅을 했던 종목은 SH에너지화학입니다. 네, 동전주라서 조금 불안하다고 했는데 그래도 차트 모양은 장대 양봉 후에 거래량이 줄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라고 종가 베팅을 했는데 아침에 처음부터 확 빠졌어요. 빠져가지고 제가 이제 손절을 했는데, 빨리 대응한다고 했는데도 이제 좀 손실이 제 생각보다 좀 낮고, 그리고 나서 결국에는 이제 플러스로 <laughs> 마감이 되었는데 마지막에 그래서 이거를 제가 3분봉을 보면서 대응을 했는데, 이게 3분봉으로 한 게 맞는 건지, 우선은 손절이 나왔고 제가 종가 베팅했던 종목이 이제 수익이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좀 아쉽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차트를 껐어요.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차트를 꺼버려야지 또 신경 안 쓰니까, 마무리는 이렇게 플러스가 되었지만 저는 오늘 이 종목을 손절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었고, 그 다음 또 저를 힘들게 했던 거는 제가 점심때 이제 이렇게 주변을 좀 걷거든요. 운동을 요즘에 너무 안 해가지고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주변을 걷는데 갑자기 이제 문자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결제되는 문자가 와서 뭐지 하면서 갔는데 걸어가는 중에 계속 소리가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면서 봤는데 거의 10초 단위로 거의 10만 원씩 결제가 되고 있더라고요. 해외 승인으로. 그래서 순간적으로 이거 해킹인가 싶어서 그런데 이제 10초마다 저의 카드는 결제가 되고 있는데 농협카드, 이 말해도 되나? <laughs> 하여튼 카드가 해킹이 돼가지고 그 상담원에 이제 전화를 하는데 그 시간 동안에 이미 다 결제가 되어버리고 상담원 이제 연결하니까 제가 17번, 10초마다 거의 10초마다 17번에서 거의 180만 원 결제가 되었는데 이제 그 정도 되니까 이제 해외 승인 거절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상담원이랑 통화했을 때는 이미 결제는 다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이런 적이 처음이라서 또 제가 많이 쓰는 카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전화하니까 일단은 승인만 난 거라서 아직 제 계좌에서 빠져나간 건 아니다. 그래서 이 신청을 하라고 해서 제가 다시 또 이제 운동을 이제 산책을 하고 다시 오는 길에 다시 또 은행에 가가지고 이런 문자를 보여주면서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 하니까 서류를 작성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승인만 난 거기 때문에 결제가 되진 않을 거다. 추후에 상황을 연락해 주겠다고 했는데 상당히 좀 놀랐습니다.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정말 처음이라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당황을 해가지고 일단은 잘 쓰지 않는 카드거나 일단 해외여행을 가실 때 빼고는 해외 승인을 다 거절을 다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해외 승인 거절을 안 했었나 했던 것 같은데 일단 가지고 있는 카드를 다 한번 체크를 해보고 혹시나 이런 일을 미연에 방지하려고 하면은 해외 승인은 우선 다 거절하시고요. 그리고 여행 갈 때만 다시 푸는 식으로. 그래서 제가 어디에서 이렇게 해킹이 된지를 모르겠어요. 잘 쓰지도 않는데 예전에 나갔을 때 썼나 하여튼 이런 좀 약간 멘붕의 경험을 했습니다. 멘붕 경험을 해가지고 상당히 좀 당황스러웠고 혹시나 또 이런 일을 혹시나 겪으시면 당연히 안 되겠지만 혹시나 겪으시면 일단은 그 카드사나 아니면 그 카드 발급 은행을 빨리 가가지고 서류를 작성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처리를 하시면 그래도 일단 저한테 출금이 안 된다고 하니까 기다리면 되는데 10초마다 <laughs> 같은 금액이 결제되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진짜 <laughs> 눈앞이 약간 좀 하얘졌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져가지고 혹시나 이런 일을 겪지 않으시길 바라고 겪으시면 바로 카드사에서 카드 정지하시고 은행에 가서 한번 서류 작성 꼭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마음에 제가 이제 차트를 보는 시간이 딱 점심인데 거의 점심을 다 썼어요. 오늘 진짜 계속 거의 넋두리인데 매매일지가. 그래서 오늘 종가 베팅을 하면 안 되겠다. 그냥 오늘 쉬어야 되나 생각을 하다가 이제 차트를 좀 보다가 또 약간 멘붕이 왔던 거는 제가 이제 종가 베팅을 하는 종목은 이제 좀 장대 양봉이 나왔던 종목, 거래대금 실린 종목에서 하는데 아까 제가 봤을 때 있었는데 소프트센이라고 제가 어제 말고 그저께 <laughs> 종가 배팅을 했는데 거의 수익도 아닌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손실을 안 나는 게 목표라서. 근데 오늘 보니까 고가가 21%까지 올랐었네요. 하루 차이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3분봉으로 최대한 손실 안 나게 하는 게 목표라고 했는데 지금 그때 1455원이 손절선이었거든요. 그래서 15분봉으로, 물론 또 뒤돌아서 이 손절선 터치 안 했으면 그냥 15분봉으로 봤으면 되나? 또 이런 또 생각이 나서 또 멘붕이 좀 오고, 제가 좀 아직은 딜레마가 좀 길게 보면 손실이 나고 또 짧게 보면 또 이득이 적고 이렇네요. 그래서 소프트센이 이렇게 좀 수익이 났길래 좀 더 약간 좀 멘붕이 왔습니다. 멘붕이 왔고, 어제 제가 SH에너지화학 한 종목을 관심 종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태웅이라는 종목도 제가 보고 있었어요. 근데 둘 중에 지금 제가 여력도 없고 하기 때문에 한 종목만 고른다고 태웅을 버리고 <laughs> SH에너지화학을 골랐는데, 이 종목도 보시면 장대 양봉 후에 거래량이 이틀 연속 감소해서 제가 마지막까지 두 종목 중에 고르다가 장대 양봉의 거래대금이 SH에너지화학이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을 안 하고 SH에너지화학을 했는데 그 종목은 오늘 손절을 하고 이 종목은 오늘 14%까지 올랐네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laughs> 참 아쉽다. 좀 더 잘했으면 수익이 났을 텐데라는 좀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오늘 해킹도 그렇고 저희 선택에 대한 어떤 뒤돌아선 거에 보면 안 되는데 계속 이제 거래대금 실린 걸 보다 보니까 제가 매매했던 종목도 자꾸 보게 돼가지고 일단은 조금 이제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두 종목 되면은 지금 워낙 제가 이제 묶인 계좌 시드가 없어가지고 이 시드를 가지고 두 종목을 하는 게 조금 그런 것 같아서 한 종목을 하는데 이게 조금씩 수익이 나고 여유가 되면은 나중에 두 종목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 이런 멘붕인 정신을 좀 수습하고, 그래도 오늘 종가 배팅을 그래도 한 종목 해야 되지 않나 하면서 이제 봤던, 이제 보고 있다가 이제 두 가지 종목이 나왔는데, 일단은 남영비비안 같은 경우에는 어제 20.48% 정도 상승을 했다가 오늘 이제 음봉이 나왔는데 막판에 조금 떨어졌네요. 제가 매수한 금액보다는 좀 빠졌는데 일단 저가가 1,040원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또 저가를 그어놨는데, 그리고 이제 매수 종가 베팅한 저의 어떤 근거는 SH에너지 화학이랑 똑같은데 장대 양봉 후에 거래량이 오늘 19.97%예요. 어제에 비해서 19.97%로 되게 작게 나왔고, 그리고 이 장대 양봉의 중간값이 지금 일단 이탈하지 않았고요. 중간값을 이탈하지 않았고 4,000, 네네, 1,015원 정도 되네요. 그리고 장대 양봉 고가를 넘지 않아서 이제 일단은 이 종목을 이제 종가배팅 했는데 어제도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어제도 이 SH에너지화학이 이렇게 해서 이제 SH에너지화학을 했고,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봤던 건 드림시큐리티라고, 이 종목도 이제 약간은 다르지만 뭐 비슷한 관점에서 두 개 보다가 아직은 제가 뭐 나눠서 할 정도는 아니라서 일단은 남영비비안으로 하였습니다. 하였고, 이제 오늘 고민되는 거는 이제 3분봉으로 짧게 손절을 하느냐, 아니면 그래 1040원을 이제 15분봉 상에서 손절 라인으로 보고 조금 수익이 혹시나 크게 나면 더 하느냐가 이제 고민인데, 아직은 제가 이제 정립하지 못하고 우왕좌왕 매매를 하는데, 내일은 일단 오늘 손절했기 때문에 내일은 꼭 수익이 났으면 좋겠고요. 대응을 어떻게 식으로 할지 한번 고민해보고 <laughs> 내일 아침에 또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약간 멘붕도 오고 조금 아쉬운 매매를 했는데 다들 매매 잘 하셨길 바라고요. 오늘 수익 나신 분들 많이 축하드리고, 손실 나신 분들은 힘내셔가지고 내일 한번 또 오늘의 손실을 만회하고 더 큰 수익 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 매매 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